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2024년 제34회 공인중개사 시험대비 기출문제 해설 강의 27회 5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옳은 것입니다. 1번 폐업기간이 1년 미만인 경우 폐업신고 전의 위반행위를 사유로 재등록 개업공개사에 대하여 등록 취소 처분을 함에 있어서 폐업기간과 폐업사유는 고려 대상이 아니다 했는데 고려 대상입니다. 법 제40조 행정제재처분 효과의 승계 규정에 있습니다. 2006년 1월 1일 노무현 정부 때 도입됐는데 탈법 행위를 하고 사무소 이전, 휴업, 폐업하는 악덕 기획부동산업자의 난립을 방지하기 위해서 생긴 제도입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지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인중개사법 위반하여 200만원, 200만원이 아니고 300만원 이상 벌금 받고 나면은 3년간 결격사유에 해당됩니다. 따라서 2번 지문도 틀렸습니다. 300만원 이상 벌금이죠. 자, 그 다음에 휴업기간 중에 있는 개업공개사는 다른 개업공개사인 법인의 임원이 될 수 있다. 이중소속은 휴업기간 중에도 안 되고요. 업무정지기간 중에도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무등록 중개업자에게 의뢰를 한 의뢰인은 처벌 대상 아니고요. 무등록 중개업자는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무등록 중개업자는 처벌받지만 무등록 중개업자에게 의뢰를 한 의뢰인은 처벌받지 않는다. 답 5번이죠. 유치권이 행사되고 있는 건물도 중개상물 될 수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유치권 법정지상권이 성립되어 있는 건물도 되고요. 물론 저당권 등 담보물권도 되고요. 환매권도 가능합니다. 중개상 권리에 해당됩니다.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6번 문제입니다. 이중등록, 이중소속의 금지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했는데, 기역 A군에 등록을 하여 중개업을 하고 있는 자가 다시 A군에 등록하면 이중등록이죠. 두 번 등록했으니까 맞습니다. 2번은 B군에 등록하고 있는 자가 다시 C군에 등록을 한 경우 이중등록. 예, 그렇습니다. 동일한 등록관청이든 바퀴든 무조건 두 번 등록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디귿에 갑에게 고용되어 있는 보조원은 개업공개사인 법인 을의 사원이 될 수 없다. 이중소속 될 수 없다. 맞습니다. 이중소속, 이중등록, 이중사무소 모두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해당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5번이 정답입니다. 다음은 7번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록에 대해서 틀린 것은 했는데 1번 사기죄로 징역 2년 선고받고 그 집행이 종료 3년간 유예된 경우 유예기간 동안 결격사유다. 맞습니다. 집행유예는 유예기간 동안 결격사유입니다. 여기서 결격사유는 개업을 하거나 취직할 수 없는 결격사유고요. 그러나 선고유예나 기소유예는 결격사유 아닙니다. 집행유예는 유예기간 동안 결격사유에 해당됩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은 교도소에서 출소하고 3년 지나야 되죠. 2년 X입니다. 집행이 종료됐다는 것은 교도소에서 출소하고 3년 지나야 됩니다. 2년 X입니다. 2년 지나가지고는 2년만 됐다면 등록 못합니다. 3년 지나야 등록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입니다. 이중으로 개설 등록을 하면 취소해야 된다. 이중 등록하면 취소해야 된다. 이중 등록, 이중 소속 취소해야 되고요. 이중사무소, 이중계약서는 취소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법인 해산, 개인 사망하면 등록 취소해야 됩니다. 그리고 등록관청은 등록증을 교부한 경우 그 등록에 관한 사항을 다음 달 10일까지 협회에 통보해야 되고요. 다음 달 10일까지 통보하는 게 우리 암기 프린트 25번에 보면 6가지 있습니다. 등록사항은 통보하는데 등록증 재교부 사항은 통보하지 않습니다. 자, 다음은 8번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소 설치 이전에 대해서 틀린 것입니다. 1번 중개사무소는 사용권만 확보하면 되죠. 그래서 소유권을 반드시 확보해야 하는 것은 아니다. 맞습니다. 소유권을 확보해도 되고 임대차, 사용대차 모두 다 가능합니다. 사무소 면적 제한은 없습니다. 건축물 대장에 기재되어 있어야 됩니다. 따라서 무허가 건축물, 가설 건축물은 안됩니다. 미등기 건물은 될 수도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에 기재되기 전이라도 사용승인, 사용검사 받은 건축물은 가능합니다. 면적 제한 없다는 것도 시험에 출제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분사무소는 주된 사무소 소재지가 속한 시군구에 설치할 수 있다. 이게 틀렸네요. 분사무소는 주된 사무소가 속한 시군구를 제외한 시군구별로 설치하되 시군구별로 1개소를 초과할 수 없습니다.
3번에 분사무소 설치신고는 주된 사무소 소재지 등록관청에 해야 된다. 암기 프린트 4번에 있죠. 분사무소 설치신고, 이전신고, 분사무소 휴업신고, 폐업신고, 분사무소에서 사용할 인장등록 모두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이 해당 관청입니다. 다만 분사무소에서 중개행위를 하였을 경우 중개보수는 주택의 경우 분사무소 관할시도 조례가 정하는 보수를 받습니다. 그리고 분사무소에 대한 지도감독은 둘 다 가능하죠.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도 가능하고 분사무소 소재지 시장군수구청장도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분사무소 책임자는 원래 공인중개사이어야 합니다. 다만 다른 법률의 규정에 의해서 중개업을 영위할 수 있는 이른바 특수법인, 지역농협, 산업단지관리기관, 지역산림조합, 한국자산관리공사, 이걸 소위 특수법인이라고 하는데 특수법인은 분사무소 책임자가 공인중개사 아니라도 되고요. 그리고 특수법인의 경우 등록기준 적용받지 않습니다. 특수법인은 보증설정 금액도 모두 2천만 원 이상으로 2023년 1월 1일부로 개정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5번입니다. 등록관청 관할구역 밖으로 사무소를 이전한 경우에는 이전 후 등록관청에 신고해야 된다. 우리 주민등록 옮기는 거 이사하는 거하고 똑같죠? 이전 후 등록관청에 신고해야 됩니다. 옮기고 나서 10일 이내에 신고받은 이전 후 등록관청은 7일 이내에 등록증을 재교부해야 됩니다. 관할구역 밖으로 가면. 관할구역 안에서는 원칙 재교부, 예외적으로 기재사항을 변경하여 교부할 수 있습니다. 사무소 이전 신고 10일 이내에 안 하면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이전 신고를 받은 이전 후 등록관청은 이전 전의 등록관청에 등록 관련 서류를 송부해달라고 요청해야 되고, 요청받은 이전 전의 등록관청이 이전 후의 등록관청에 송부하는 서류 세 가지입니다. 등록대장, 등록신청 서류, 최근 1년간 행정처분 및 행정처분 절차가 진행 중인 경우 그 관련 서류를 송부해야 됩니다. 사무소 이전 신고할 때 제출하는 서류는 등록증, 분사무소라면 분사무소 설치신고 확인서, 원본, 그리고 사무소 확보 증명서류를 제출하면 되죠. 주민등록 옮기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옮기고 나서 10일 이내에 신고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